안녕하세요. 금손메이커 하루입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곱슬머리이신 분들께 아주 유용한 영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보통 곱슬이 있으면은 좀 파마를 했을 때 부시시하거나 마음에 들지 않게 나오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오늘은 곱슬머리를 볼륨 매직 플러스 아이롱펌을 하는 영상입니다. 자, 지금은 우선은 이 연화 작업을 통해서 모발에 곱슬을 펴줬고요. 그리고 이제 뿌리 볼륨 펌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뿌리 볼륨이 필수죠. 이 우리 가르마 스타일에서는 뿌리 볼륨이 아주 중요하죠. 자, 뿌리 볼륨을 잡은 뒤에 이제 우리 곱슬이 있으니까 곱슬머리에서는 이렇게 볼륨 매직으로 컬을 잡아줄 거예요. 좀 자연스럽게 좀 피면서 끝에만 C컬이 될 수 있도록 그걸 의식을 해서 컬을 디자인해 줍니다. 자, winding이 모두 끝났고 이렇게 볼륨 매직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중화를 하고 있고요. 자, 이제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자, 이게 지금 젖은 상태입니다. 머리를 헹구고 나왔어요. 자, 이제 말려볼게요. 말리고 나서 짜잔! 이거 그냥 진짜 말리기만 한 거거든요. 그냥 드라이 한 거 절대 아닙니다. 그냥 말리기만 한 스타일이고, 말리기만 해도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나왔죠. 놀랍지 않나요? 자, 그리고 앞에 뿌리 볼륨도 한번 보시죠. 뿌리 볼륨이 엄청 빵빵하게 살았죠. 네, 이것이 바로 아이롱 펌의 매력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before after를 좀 보여드리면 좋은데 놀라운 변화.